안녕하세요, 팝콘입니다. 오늘은 제가 팝이콘 매니저 뽑기 하려고 하는데요. 매니저 끝난 후 마지막에 탈락된 분끼리 부매니저를 뽑으려고 합니다. 부매니저. 많이 많이 참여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양식 말해드리겠습니다. 양식은 이름, 성별, 카스 아이디, 카톡 아이디, 성의글, 구독, 카스, 좋아요 하고요. 팝이콘 아이디는 카톡디 아니라 카카오스토리 아이디인데 망했다. 잠깐만요. 이게 아니니까 카톡디는 제가 엑소를 좋아하는 관계로 0013 소문자로 EX 치면 나오고요. 제가 학원 많이 많이 뽑아주시고요. 한 명에서 원래 5명이었, 구독자 5명이었는데 한 명이 나갔네요. 지금까지 팝콘이었습니다.